1월 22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로 올 수 없다 하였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라겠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로라. 아멘. 요한복음 6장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 천로 역정이 생각이 납니다. 천로 역정이라고 하는 긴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순례자가 무려 30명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30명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개중에는 자기의 신앙을 끌어내리는 사람도 있었고, 또 개중에는 자기의 신앙을 자극하고 도전하고 각성하여서 더 발전시키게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Pilgrim's Progress, 이것이 천로 역정 아니겠습니까? Progress, 진보, 발전인 것이죠. 대략 25개 정도의 그 지역을 다니면서 도시를, 장소를 움직이면서 거기서 지옥도 보게 되고 유혹도 보게 되고 거기서 죄의 문제도 해결되는 것도 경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순례의 길을 떠나면서 가는 길 가운데서 부끄럽기도 하게 되었는데 그 모든 무거운 짐이 다 사해지게 되는 자유함의 기쁨도 구속의 은총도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장소도 가게 되지만은 거기서 수많은 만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걸어가다가 중도에 탈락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이 순례자의 여정입니다. 원래 이 천로 역정이 두 권으로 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는 본인의 결단이었죠. 자기의 모든 무거운 짐을 해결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되면서 이 순례자가 자기의 아내와 가족들을 향하여서, 크리스티나를 향하여서 같이 가자라고 하게 되었는데, 그 험한 길을 어떻게 가냐라고 하면서 그 좁은 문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먼저 갔다 온 다음에 본인의 은혜와 감격을 따라서 다음에 그 가족들을 데리고 다시금 길을 떠나서 순례의 길을 가는 것이 2부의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은 66절 말씀해 보게 되면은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5,000명을 먹이고 12강지를 남기게 되는 이 엄청난 기적을 유대인들이 체험하게 되면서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를 파악하시고 피해 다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향하여서 질책하시게 되었죠. 만나의 본질이 뭐냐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한 내가 주었던 빵의 본질이 뭐냐라고 하면서 빵의 본질을 통하여서 메시아를 만나야 될 것을 말씀하시게 되었고, 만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현존 임재를 경험해야 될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지고서 정통 유대인들과 함께 논쟁이 회당에서 붙게 되었던 것이죠. 가버나움의 회당 가운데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문제를 가지고서 함께 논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제자들과도 이 말씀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풀어주게 되는데, 옆에서 이것을 이 유대인 이 회당에 있는 이 정통 유대인들과 함께 율법에 그리고 이 만나의 참정신에 대하여서 풀어서 해석해 주게 되니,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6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옆에서 듣고 있던 제자들 가운데서 일부가 이 말씀은 참 어렵도다 그랬습니다. 왜냐고 하면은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말하게 되니 이 먹는다라고 하는 말이 희랍어의 원어에 보게 되면은 맛있다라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내 살을 먹으라고 하는 뜻이 내 살은 맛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돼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옆에서 듣게 되었던 제자들조차도 난감하게 되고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확인해 주게 되었고, 그것을 먹고 마시지 않게 되면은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생명을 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말씀하게 되니 제자들 가운데서 일부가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63절 때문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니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제자들 속에서 예수를 추종하고 따라다니게 되었던 사람들의 주 목적 가운데 하나, 오늘 여기 가룟 유다도 그렇지만은 열심당원인 출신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쫓고 따르게 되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구원, 이스라엘의 해방, 엄청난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이분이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움직이고 마음의 감동을 주어서 강력한 힘을 통하여서 로마의 칼과 창과 엄청난 군대의 힘을 다 정복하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중에 말씀을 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인자라고 하는 말을 쓰시게 되었는데 다니엘서에서 나오게 되는 인자 사상입니다. 메시아는 사람의 아들로 오신다라고 하였는데 사람의 아들로 오시게 되었던 메시아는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로 오셨던 그 메시아가 육의 문제, 지금 이스라엘은 노예로 있고 식민지에 있고 압박과 핍박 가운데 있게 되니, 압제 가운데 있게 되니 이 압제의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이 메시아 예수님이다라고 여태껏 믿고 쫓아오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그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처럼 보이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초점은 영이라 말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초점은 생명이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해방과 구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이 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생명으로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서, 제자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6장 4절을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게 되었던 시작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그랬습니다.
나중에 설명을 드리게 되겠지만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그 빵과 포도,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바로 유월절의 생명의 양식이 되었던 예수님 속죄함에 대한 그러한 구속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두시게 되었던 것이지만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2장에 보게 되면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라가시기 직전이었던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을 정화시키게 되는 이야기가 요한복음 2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유월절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유월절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최후를 맞이하는 그 장면이 유월절의 장면이었기 때문에 세 번째 유월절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이 갖고 있는 그 내용대로 예수님께서 세 번의 유월절을 지냈다라고 하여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3년이다라고 이렇게 확인하게 되는 것도 요한복음 덕분입니다. 이 두 번째 유월절을 보내는 이 기 가운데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그랬습니다. 일종의 보게 되면은 중간 평가 같은 내용입니다. 대통령 후보들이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중간 평가. 그리고 옛날에 어느 대통령이 중간 평가를 받겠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근 2년 채 안 되는 사역 가운데서 이렇게 중간적인 평가의 내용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결국 제자들의 신앙이 평가받게 되고 그 가운데서 걸러지는 사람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는 것처럼 내 신앙에 크고 놀랍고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 도리어 신앙의 걸림이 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은 기적만 쫓아가게 되고 표적만 쫓아가게 되고 그리고 또한 기적과 표적을 맛보면서 그것이 중독이 되어서 더 큰 일, 더 큰 일, 더 크게, 더 세게, 더 강하게 라고 하는 그러한 것으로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믿고 쫓아가야 될 것은 기적이 아니라 기적을 행하시게 되었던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의 손길과 마음과 그 의도를 잘 이해하고 캐치하여서 그것을 따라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 신앙의 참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의도와는 다른 예수님의 의도를 보고는 함께 다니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측근 중에 측근이라고 말하게 되는 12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가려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대표로 말하죠. 나는 그러지 않습니다가 아니라 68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말하면서 바로 제자들을 대표하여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왜 으뜸되는 제자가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의 그 모습을 보는 것이죠. 우리는 베드로가 굉장히 괄괄하고 외향적인 성격이고 또한 그 기질적인 것이 있어서 이렇게 설치고 앞선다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신앙은 반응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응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묻는 것이죠. 저 이렇게 휘청거리면서 나를 떠나가는 사람들처럼 너희들도 가려느냐라고 하니 이 베드로의 대답이 멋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두 번씩이나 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 고백은 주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은 로드라고 하는 말로 나와 있지만은 원문에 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라바이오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이지만은 69절에 나와 있는 주는 바로 이 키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라바이라고 하는 말 자체도 O my master, 나의 스승, 나의 선생님, 나의 주인이시여라고 하는 그러한 존칭이 담겨져 있게 되지만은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69절에 있는 키리오스라고 하는 그 단어는 바로 신앙 고백을 드리게 되었을 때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고백하게 되었던 그 고백의 단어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16장에 나오게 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주를 말하게 되었을 때 이 키리오스의 주인 것입니다. 그러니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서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연예인들이 자기들이 무대에 서게 되었을 때 앉아있는 관객들의 리액션이 좋게 되면은 힘이 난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기뻐하는 모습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신앙은 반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게 되고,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의 확증을 주시게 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던져주시게 될 때 그 던져주셨던 하나님의 거룩한 것에 대하여서 반응하고 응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이뤄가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고백하게 되었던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다라는 고백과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고백을 통하여서 정말 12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쫓아가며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가운데 하나의 마음을 알고 캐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가 바로 가룟 유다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낙오되는 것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라고 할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의 이 낙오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서 끝까지 주님을 앞에서 십자가까지 제자들도 쫓아가게 되었다가 물론 실족하게 되었지만은 이 가룟 유다의 낙오를 보게 되면서 정말 끝까지 한결같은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마음이 되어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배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셨던 두 가지의 교훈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만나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경험하고 배워야 될 것은 우리 가운데 오시게 되었던 예수님은 정말 생명의 구주가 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서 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 기도의 모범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베드로인 것입니다. 이 베드로와 같이 하늘의 거룩한 것에 대하여서 주님에 대하여서 늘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응답하면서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여정을 향하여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살게 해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붙들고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천로 역정, 믿음의 progress, 진보와 발전과 성장과 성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순례자가 길을 가다가 다양한 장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듯이 우리의 세상살이의 삶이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주님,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서 내 믿음을 더 세워주는 사람도 있고 내 믿음을 끌어내리어서 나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는데, 주님, 발걸음을 포기하지 않고 좁은 길의 선택자가 되고 좁은 길의 순례자가 되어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큰 믿음, 건강한 믿음, 바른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믿음의 길에 완주를 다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12제자 가운데 하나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보면서 마지막까지 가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실족하게 되었던 그 모습들을 기억하며 주님, 이 팬데믹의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도 실족하지 않고 주님 붙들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기대를 가지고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기대를 갖고 나를 향하여서 어떻게 변화시켜 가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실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바꿔지고 달라지고 성장해 나가는 변화의 사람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주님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의 음성과 감화와 감동과 주님께 묻습니다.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어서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가 함께 있게 됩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9시 45분에 1부 예배, 그리고 11시에 2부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예배부장이신 이영아 권사님께 사전에 신청하셔서 장소를 이렇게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이렇게 자리에 안배를 잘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 한 주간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보았는데 주셨던 말씀 가운데 하나도 이 성만찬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내일 나눌 거고요. 그리고 또한 내일은 약식으로서 성만찬을 하지 아니하고 온전한 예식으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이렇게 임명 예배도 드리게 되고 여러 가지 절차가 많이 있지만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주일 예배를 기대하면서 건강하고 조심스럽게 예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